올해가 LS 일렉트릭 창립 50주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시에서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은 이제 LS 일렉트릭의 그 50주년을 기념해서 그 LS 일렉트릭의 과거, 그 다음에 현재, 미래, 이세 가지를 보여드리는 걸 기본 컨셉으로 하고 있고요. 아, 기본적으로 일단 과거는 이 히스토릭 존에서 과거 얘기를 좀할 거고 그 다음에 현재는 저희가 이제 주력으로 하고 있는 디바이스 사업, 디바이스 사업에 대한 얘기를 여기가 디바이스 존인데요. 디바이스 존에서 디바이스 사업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미래의 얘기는 솔루션 존에서 하게 됩니다. 근데 일단은. 그, 디바이스 존에서는 저희가 이제 현재 취급하고 있는 컴포넌트 중에서 주력 컴포넌트가 두 가지가 있고요. 그게 이제 하나는 PLC, 하나는 인버터인데, 이 주력 컴포넌트 두 개에 대한 그 차세대 제품들을 소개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PLC 같은 경우는 어드밴스드 XGT가 있고, 인버터는 S300이라는 차세대 표준형 드라이브가 있어서, 그게 이제 메인 테마가 되고, 어, 솔루션 존에서는 이제 미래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거기에서는 지금 저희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분야가 있거든요. 어, 그게 이제 대표적인 전기차, 그 다음에 배터리, 그 다음에 선박, 뭐 이런 쪽에 들어가는 어플리케이션 사례들을 초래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즘 굉장히 핫한 분야인데 그 인더스트리얼 모빌리티라는 게 있습니다. 인더스트리얼 모빌리티 분야에서 AGB라든가 AMR, 그 다음에 이제 OHT라고 래서 오버헤드 트랜스포가 있어서 그런 그 산업용 이 무빙 장비, 아, 여기에 대한 솔루션들을 저희가 보여드리게 되고, 아, 특히 그 안에 들어가는 핵심 컴포넌트들을 저희가 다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드라이브라든가 모터그 다음에 메인 컨트롤러, 특히 이제 그 AGB용 휠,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HMI까지 해서 그풀 패키지를 전부 다 저희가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고런 솔루션들을 보여주게 되고 제가 보기에는 아마 이 인더스트리얼 모빌리티에서 풀 패키지를 공급할 수 있는 브랜드는 많지가 않고 저희가 보기에는 아마 거의 저희가 유일하지 않냐 싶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 미래 산업으로 육성하는 그런 분야가 인더스트리얼 모빌리티 분야입니다. 기술제어 제품부터 이렇게 쭉 독자 제품까지 쭉와 있는데, 요번에 이제 특히 이제 어드밴스엑 x 지 t 를어 내놓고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그몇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한 대여섯 가지로 정리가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 제품이 이제 그 기존과 달리 그 리눅스 기반의 오픈 아키텍처를 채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기능들도 있지만 앞으로 그 기능 확장성이나 호환성 부분에서 굉장히 유연하다. 이게 첫 번째 특징이기 때문에 현재 기능도 있지만 앞으로 이제 뭔가 확장할 때 이런 오픈 플랫폼 하에서 리눅스 베이스로 확장의 여지가 굉장히 크다. 이제 이런 게첫 번째가 되고요. 아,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이 기존에는 이제 시퀀스 컨트롤러하고 모션 컨트롤러가 다 분리돼 있었는데 아, 이번에 이제 어드밴스드 XGT에서는 이제 시퀀스 제어와 모션 제어가 하나로 통합돼 있어서 하나의 CPU에서 다 아니 하나의 PLC 안에서 모듈만 다르게 장착함으로써 이제 그두 가지 서비스를 다 제공할 수 있다. 아, 이런 것들이 큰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이제 그 세이프티 이쪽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저희가 이제 이번에 네트워크 기반의 세이프티 기능을 추가하게 됨으로써 단순 요런 단독 장비 세이프티가 아니고 인라인 인라인 시장의 세이프티를 대응할 수 있는 제대로 된 제품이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대표적인 인라인 시스템이 이제 자동차 같은 데거든요. 어, 자동차나 이런 배터리 분야에 어, 단위 기계가 아니고 이 라인 개념으로 세이프티를 제공해야 될때 특히나 이런 장점이 있다. 이렇게 보는 부분이 있고. 어, 그 다음은 요즘 굉장히 핫한 이슈 중에 하나는 빅데이터. 아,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이 데이터를 개더링해서 올려줄 수 있는 이 데이터 매니지먼트 모듈들을 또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옵션을 사용했을 때는 빅데이터를 콜렉트해 가지고 어, 상위를 올려주고 어, 분석하기 위한 이런 기반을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들까지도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요 최근에 이제 떠오르는 이슈 중에 하나가 또 이렇게 엔지니어링 효율성을 극대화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PDC를 가지고 엔지니어링을 할때그 엔지니어링 타임은 이렇게 줄여줍니다 그래서 예전 대비 어, 획기적으로 줄여져가지고 실제로 엔지니어링 코스트를 저감시켜주는 부분이 있는데, 아, 그런 부분에 관련된 기능들이 이제 삭제돼서, 아, 새로운 강점이다, 이렇게 볼수 있는. 대비... 마지막으로 이제, 그, 이 사이버 보안 쪽 기능들도 이제 보강이 되고 있어서, 이런 사이버 보안에 대한 준비들도 어, 되고 있어서 상당히 그 미래 지향적인 이런 컨트롤러로 모양을 갖췄다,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